안녕하세요, 크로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실버 숄더백을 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체인을 달아서 쓰니까 크로스로도 가능하더라고요. 원래는 이렇게 숄더로 만든 건데 이렇게 체인을 빼보면 원래 디자인은 이렇게 겨드랑이에 쏙 껴지는 미니 숄더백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내리고 체인을 다니까 예쁜 크로스백도 되더라고요. 요즘 실버백이 대세여서 이렇게 한번 떠봤는데 이게 지금 한길긴뜨기로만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초보분들이 이제 입문용으로 뜨시기에 굉장히 좋은 가방입니다. 그런데 이게 일반 실처럼 보들보들한 느낌은 아니고 조금 루프사여가지고 뜨실 때 술술 잘 넘어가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거 말고는 기법은 엄청 쉬운 한길긴뜨기와 사슬뜨기만 이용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도전해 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그러면 재료 소개 먼저 할게요. 오늘 재료는 엄청 심플해요. 이렇게 실버 루프사, 그리고 8mm 바늘, 그리고 돗바늘 대신 8호 바늘, 그리고 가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혹시 8mm 바늘이 없고 10mm 바늘이 있으시면 10mm 바늘을 사용하셔도 되긴 되는데 조금 더 사이즈가 커질 거예요. 그래서 저는 8mm 바늘을 사용했습니다. 요 가방 완제품에는 지금 12코거든요. 시작코가 12코인데 제 영상 보시고 뜨시는 분들 이제 코멘트 같은 걸 들으니까 저보다 조금 더 빡빡하게 뜨시는 분들이 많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13코를 권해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 찍을 때는 저는 13코로 시작을 할게요. 12코로 시작하셔도 되는데 요즘 삼성 핸드폰 조금 큰 거 쓰시는 분들은 가로로 들어갈 때 좀 꽉 낄 것 같아요. 그러면 시작할게요. 요렇게 실 잡아주시고 이렇게 잡아서 바늘 뒤로 요 실이랑 요 실 사이로 넣으셔서 돌려서 이렇게 시작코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매듭을 좀 꽉 쳐주세요. 그리고 너무 빡빡하지 않게 요 바늘이 쑥쑥쑥쑥 다닐 수 있을 정도로 사슬 잡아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뜨다 보면 살짝 이렇게 말리거든요. 그럼 이렇게 예쁘게 풀러서 아래로 갈수록 쭉쭉 계속 말릴 건데 그럴 때마다 이렇게 돌려서 예쁘게 잡아주셔서 떠주시지 않으면 요 루프 안에 있는 하얀색 실이 조금 보이게 되니까 이렇게 해주시고 뜨시다가 이렇게 한 바퀴씩 실 돌려서 이렇게 안 꼬이게 풀리게 해주시면서 하면 조금 더 예쁘게 뜨실 수 있어요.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개 이렇게 13개의 사슬 했고 그 다음에 요 사슬에서 기둥코 하나 올라갈 건데 사슬뜨기 3개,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요 기둥코 올리고 여기다가 한길긴뜨기 한 번 더 갈게요. 요 하나, 둘, 세 개 밑에 여기다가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 하실 때 너무 빡빡하거나 너무 느슨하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바늘이 쏙 빠지게 이렇게 요 구멍에는 원래 3개가 들어갈 건데 돌아오면서 하나 넣을게요. 그러면 이제 옆에 이렇게 한길긴뜨기, 그리고 또 이 옆에 한길긴뜨기, 또 옆에 한길긴뜨기, 또 옆에 쭉쭉 사슬 하나당 하나의 한길긴뜨기 떠주시면 되세요.
요 마지막 사슬에는 한길긴뜨기 3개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실 넘겨서 3개. 한 구멍에 한길긴뜨기 3개 떠주세요. 또 여기 그 옆에 사슬에 한길긴뜨기 이렇게 대칭 맞춰서 쭉쭉 떠주시면 되세요. 뜰 때 실 감싸서 요 꼬리실 감춰주면서 뜰게요. 따로 돗바늘로 안 하니까 뜰 때 감춰주면서 떠주세요. 이렇게 돌아갈 때 여기 돌아갈 때 이 부분이 꺾여서 이렇게 떠야 조금 예쁘게 나오거든요. 여기가 바닥이고 얘가 실이 커서 이렇게 작은 것처럼 티가 안 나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조금 돌려가면서 떠주시고 그다음에 실 껴서 떠주시고 대칭 맞나 확인해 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실 꼬이면 조금 풀러서, 저 요거 뜨다가 지금 끈 풀면서 뜨다 너무 화가 났는데 <laughs> 같이 저처럼 화딱지가 나실까봐 제가 풀다 보니까, 그러니까 끈 꼬인 걸 풀다 보니까 끈을 돌리는 것보다 지금 요 몸체를 돌리는 게 더 빨라요. 지금 보시면 이 꼬여있는 반대로 이 뜨고 있는 얘를 이렇게 돌리면 훨씬 더 쉽게 <laughs> 풀려요. 뜨면서. 그래서 제가 이거를 같이 저처럼 끈 요렇게 돌리시다가 화나실까봐 얘로 돌리시라고, 몸체로. 요걸로 돌려서 뜨다가 또 꼬인 데가 있으면 이거 가방 몸체를 돌리시는 게 훨씬 더 편하고 빠르게 화가 좀 덜 나게 푸실 수가 있어요. 요게 꼬이는 이유가 저희가 이렇게 뜨면서 살짝살짝 이렇게 뺐다가 이렇게 뺐다가 하면서 끈이 살짝살짝 돌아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끈을 꼬이는 요 굵은 실일수록 이렇게 꼬여서 이렇게 된 걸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떴는데 이렇게 됐잖아요. 얘를 살짝 빼시고 얘를 보셔서 이 꼬인 방향에 반대로, 그러니까 요렇게가 될 수도 있고 요렇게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보셔가지고 끈을 이렇게 돌리시다 보면 얘가 풀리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풀리시죠? 이렇게 몸체를 돌려서 끈을 꼬이는 거를 풀면서 끈들을 잘 달래면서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 옆에 이제 대칭으로 이렇게 뜨실 때 여기 이제 하나만 이렇게 걸어서 뜨지 마시고 여기 두 칸 다 걸어서 요 구멍, 그러니까 여기 반대편 한길긴뜨기 들어온 요 똑같은 구멍에 넣어주시는 게 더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길긴뜨기 이렇게 돌아오는 요 라인이 조금 잡기가 애매하긴 하지만 이렇게 잘 뜨고 나면 이제 여기는 편해집니다. 원래 모든 어떤 뜨개를 하든 첫 한 단 두 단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만 한 바퀴 떠놓으면 다음부터는 어렵지 않아서, 어렵다기보단 약간 빡빡하고 좀 방법이 어려운 게 아니라 좀 실이 어려운 실이에요. 예쁜 건 쉬운 법이 없더라고요. 이렇게 감춰가면서 꼬인 실 풀어가면서 <laughs> 이렇게 마지막까지 한 번 더 감춰줄게요. 이렇게 감춰주고 쭉쭉 한길긴뜨기 계속 갈게요. 요게 힘들어요, 이 실이. 요렇게 말려가지고 계속 있는 게. 다른 거는 어렵지 않고 굵어서 금방금방 떠지거든요. 조금만 조금 인내심을 가지고 풀면서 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처럼 안 풀고 하시면 이렇게 <laughs> 되거든요. 이렇게 하시고 마지막 코 여기 보시면 한길긴뜨기가 하나 있고 그리고 사슬이 있어요. 여기가 마지막 한길긴뜨기 자리. 이렇게 하시면 한 단이 끝났어요. 짠. 이렇게 접으셔서 이렇게 사슬 하나 둘 세 개째 사슬 기둥코 사슬 제일 꼭대기에 꽂으실 때 보시면 하나 하시면 늘어나요. 이 하나 두 개 같이 걸쳐서 얘를 좀 당겨 주신 다음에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걸어서 이렇게 빼주세요. 이러면 한 단이 끝났어요. 자, 두 번째 단 올라갈게요. 두 번째 단 사슬 3개 이렇게 올리시고 한길긴뜨기 할 건데 한번 말아서 요 사슬 올라온 여기 말고 옆에 요 사슬 머리 여기가 보시면 얘가 빼뜨기하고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가 조금 이렇게 뭐 오므라져 있지 않고 벌어져 보여서 얘가 아닌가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얘를 당겨서 빼뜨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가 좀 벌어지는 게 맞아요. 여기가 첫 한길긴뜨기 코입니다. 이렇게 넣어서 걸어서 빼주세요. 한길긴뜨기 이렇게 쭉쭉쭉 똑같아요. 요 실 말리면 돌려가면서 한길긴뜨기 쭉 떠주시고 여기 지금 요 사슬 올라간 여기는 뜨는 게 아니고 여기까지 뜨고 빼뜨기 총 4단을 뜰 거거든요. 우선 제가 쭉 떠서 여기까지 뜨고 올게요.
요렇게 지금 여기까지 떴는데 여기 보시면 옆에도 왠지 떠야 될 것 같이 생겼어요. 여기 구멍에 넣어야 될 것 같이 생겼거든요. 그런데 잘 보시면 사슬 머리 위에 기둥코가 올라가요. 요 기둥코가 올라간 요 사슬에는 뜨지 않고 요 옆에까지 뜨고, 이게 제가 잘 떠졌나 늘어나지 않았나 확인을 하실 때는 요렇게 저희가 시작할 때 사슬 13개에 여기 하나, 두 개가 붙었잖아요. 그러면 13개에 2배니까 13개, 그럼 26개에 27, 28개여야지 맞거든요. 그래서 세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개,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요 기둥까지 28개. 요렇게 하면 코가 늘어나지 않은 거예요. 두 번째 단도 이렇게 한길긴뜨기 다 하셨으면 여기 기둥코 사슬 올린 제일 꼭대기에 이렇게 두 겹 해서 빼뜨기.
아래 한 단 끝났을 때 빼뜨기랑 똑같아요. 이렇게 빼뜨기 해주시면 두 번째 단 끝난 거예요. 세 번째 단도 두 번째 단이랑 똑같아요. 세 번째 단, 네 번째 단 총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하나, 두 개가 떠진 거예요. 요 두 단을 더 뜨고 오시면 됩니다. 여기서 두 단을 더 뜨고 오세요. 여기 마지막 이렇게 하고 여기 기둥코 제일 위에 빼뜨기 해줄게요. 이렇게. 여기는 조금 마지막이니까 많이 단단하게 잡아주세요. 이제 여기서 이렇게 어깨 끈 올리실 건데 저는 23코 했어요. 23코 하니까 조금 예쁘게 딱 요게 미니백이어서 겨드랑이에 딱 끼게 사이즈가 되는데 조금 더 길게 이렇게 내리고 싶으신 분들은 사슬을 좀 더 늘리시면 되세요. 저는 사슬 23개. 근데 첫 사슬은 조금 빡빡하게 뜰게요. 이렇게 첫 사슬은 많이 빡빡하게 바늘 나올 때 좀 힘들 정도로 하나 뜨시고 두 번째부터는 설렁설렁 둘, 셋, 요렇게 보이세요? 크기 차이. 넷, 다섯. 얘도 하다가 꼬이면 이렇게 가방 몸체를 돌려줄게요. 이게 더 빠르더라고요. 이렇게 가방 몸체를 제가 반대로 돌렸어요. 이렇게 돌려서 끈 꼬임을 풀어주고, 끈이 꼬이면 예쁘게 떠지지 않으니까 끈 꼬임 풀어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였으니까 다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10개, 11개, 12개, 13개, 14개, 15, 16, 17, 18, 19, 20, 21, 22, 23, 23개까지 하고 이렇게 이제 가위로 요 정도 남겨주시고 자를게요. 이렇게 23개 했고 마지막에 한 번 더 쫀쫀하게 24개째 이렇게 한 다음에 빼주세요. 이렇게 빼주시고 이제 꼬이지 않게끔 이렇게 예쁘게 모양 잡으셔서 여기서부터 끈 꼬이지 않게 쭉쭉 해서 여기 보시면 밑에서 하나, 둘, 세 개 올렸잖아요. 가운데 있는 애를 쭉 타고 올라오시면 얘거든요. 이렇게, 예. 이렇게 찾으시다가 조금 틀리실 것 같으시면 이쪽 면이 얘가 올라온 여기서 여기까지 개수를 세시면 되세요. 저희가 이거를 13코를 시작했잖아요. 그럼 얘랑 얘 빼고 가운데가 13코면 맞아요. 얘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개. 그 다음 여기가 요 끈 넣는 곳입니다. 이렇게 앞에서 뒤로 끈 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8호 바늘 준비했잖아요. 얘는 돗바늘이 안 들어가요. 너무 굵어서. 그래서 8호 바늘로 이렇게 한 번 더 여기로 빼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뒤로 다시 낼게요. 그러면 이렇게 끈 완성됐고요. 요렇게 마지막 실 숨기기 전에 끈 꼬이지 않았나 확인 한 번 더 해주시고, 끈이 안 꼬였으면 이제 요 안으로 얘 숨겨주시면 되거든요. 요 실 이렇게 봐서 앞에서 안 보일 곳에 이렇게 숨겨주시면 되세요. 보시면 앞에서 티 안 나면 뒤에서는 어느 곳에나 숨겨주셔도 됩니다.
요게 루프가 굵은데 8호 바늘이 요게 고리가 작아서 걸어서 빼는 게 쉽지 않은데, 근데 요 구멍구멍에 넣으려면은 아까 그 8mm 바늘로 하면 여기가 안 늘어나고 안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힘들지만 8호 바늘로 숨겨줍니다. 이렇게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이 실의 흐름이 나와서 이렇게 들어갈 만한 곳이 구멍이 쑥쑥 보이면 그냥 그쪽으로 숨겨주시면 되거든요. 저는 이제 내려왔으니까 다시 올라갈게요. 이렇게 얘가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여기, 그리고 다시 여기로 빠질게요. 이렇게 하고 여기 한 번 더 뺀 다음에 저는 커팅하겠습니다. 이렇게 숨겨주시고 안에서 커팅해주세요. 그리고 아까 아래도 저희가 숨겨서 떴는데 혹시 실이 보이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저는 아주 잘 숨겨 떴습니다. 자, 이제 이러면 완성이에요. 엄청 쉬운데 사실 실을 꼬이는 걸 풀면서 뜨는 게 조금 힘들어서 걔 때문에 좀 그런데, 제가 지금 가방을 거의 다 떠가지고 심지어 샘플을 떴잖아요. 그때도 몰랐던 끈 꼬인 푸는 쉬운 방법, 몸체를 돌리는 거를 알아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조금 더 나아요. 요렇게 지금 완성됐고요. 보시면 12코 한 거랑 조금 차이 나요. 한 1cm 정도 높이가. 제가 요거를 조금 더 단단하게 떴나 봐요. 그리고 얘는 좀 더 느슨하게 떠서 높이가 조금 달라요. 그래서 얘는 옆으로 좀 넓은 백이 됐고 얘는 위로 조금 높은 백이 됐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영상을 찍을 때는 이렇게 뜨잖아요. 영상에 보이게. 근데 제가 혼자 뜨면 제 가슴 가까이로 이렇게 당겨서 뜨기 때문에 이게 영상으로 뜰 때 제가 조금 더 빡빡하게 떠지더라고요. 다른 제품들도. 그래서 요거를 조금 느슨하게 올려주시면 요런 모양이 나오고 좀 빡빡하게 뜨시면 요렇게 되는데, 만약에 내가 너무 빡빡하게 뜨는데 지금 요렇게 가로로 하고 싶지 않다고 하시면 12코로 뜨시고, 조금 느슨하게 떠서 조금만 더 크게 하고 싶어요 하시면 13코로 뜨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요 남들 다 들고 다니는 실버백 하나씩 있으셔야 되잖아요. 쉽고 빠르고 간단하게 뜨실 수 있는 실버백 한번 떠보세요. 오늘 영상 마칠게요. 감사합니다.